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혼자 매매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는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네, 오전서부터 수익들 많이 챙기셨죠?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오픈방에서도 계속적으로 지금 인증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물론 시장 상황이 좋던지 안 좋던지 간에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통하고 학습을 통해서 기준을 잡아 놓으신다라고 하시면요, 어떠한 시장에서도 대응만 잘하신다라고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만큼 흔적을 찾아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는 기준이 조금씩 생기고 있죠. 그 기준을 잘 지켜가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이렇게 지금 오픈방에서 인증 나온 것들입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영상으로 추천을 드렸던, 그리고 오픈방에서 우리가 그날그날 단타로 진입을 했던 종목들 계속해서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내고 어제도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어제도 같이 또 참여하신 분들께는 문자를 다 보내드렸고요. 버킷스튜디오 계속해서 수익이 나오고 있고, 아우딘 퓨처스 25% 이상의 수익을 내면서 계속 수익 내고 다시 추격하고 수익 내고 다시 추격하고 이러한 형태로 계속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께 인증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게끔 도움드리고 있잖아요. 참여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뉴스나 찌라시만 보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시장가로 들어가시거나 또는 장이 끝나고 나서 영상을 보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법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던지 또는 잠시 후에 공부할 종목명을 싹 남겨주시던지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종목명, 평단, 비중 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때문에 따라만 하시면 수익은 납니다. 아시겠죠? 제가 하자는 대로만 하시면 수익이 나요. 그러니까 이전 영상들 보시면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검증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실전 매매와 그리고 원포인트 강의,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 상황에 대한 브리핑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지간한 유료방보다 낫다라고들 말씀들 많이 하세요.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이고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재미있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하는 시장 원포인트, 오늘도 시작하면서 바로 가지고 온 종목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여러분 드디어 미국의 CPI 발표가 있죠? CPI 발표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외인들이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약간 주춤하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원화 약세가 급격하게, 원화가 약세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급격하게 이 원화 약세가 급격하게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외인들 입장에서는 조심조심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이 당연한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9시에 발표가 있어요. 자, CPI 예상, 지금 예상 수치가 얼마로 나오고 있습니까? 8.7%예요. 전달에 9.1%보다는 낮은, 조금 하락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유가와 국제 유가와 곡물 가격, 우크라이나 사태의 전후로 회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물가 상승이라고 하는 인플레이션은 조금은 진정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전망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낮게 나오더라도 분명히 낮게 나오는 것은 시장의 호재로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 낮은 수치가 의미 있는 정도의 어떤 낮은 수치가 나와야지 별 막 그냥 뭐 내리는 둥 마는 둥 조금 하락한 것 같지만 별로 티가 안 나는 정도의 하락이 아니라면 연준에서는 9월에 있을 0.75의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가 있겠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참고를 하셔야 되는 사항 뭐예요? 그렇죠. 여기에서 포인트는요, 여러분 어떤 거냐 그러면 높던지 낮던지 간에 얘가요, 높게 나오던지 낮게 나오던지 간에 분명히 이것을 가져다가 소재로 활용을 할 겁니다. 누가? 모든 종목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상승하기 위해서 준비를 끝낸 종목들은 슈팅이 나올 것이고요. 또는 단기간적으로 상승을 했던 종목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정이 나오겠죠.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타겟으로 잡고 있는 종목들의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러한 것들을 오픈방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제가 문자도 보내드리기는 하지만 오픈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제가 계속 알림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마든지 대응하시면서 매매하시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젯밤에요 여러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무려 4.57%를 급락을 했어요. 빡 빠졌습니다. 분명히 우리 시장에도 오늘 반도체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에 대한 하방 압력이 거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또 다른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방 압력이 가해지고 있는 반도체 섹터 및 다른 섹터들도 분명하게 이 하방 압력을 버텨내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생긴다. 그런 것들은 우리가 학습방에서 계속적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고, 제가 어제도요 여러분 버킷스튜디오 분명하게 영상을 올려드렸고 어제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밤늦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오늘 시초가 무조건 따라 들어가세요. 버킷스튜디오 어제 영상에서 보시고 나서 신청하신 분들 수익 내셨죠. 아우딘 퓨처스 무려 25% 수익권입니다. 일동홀딩스 제가 다시금 가지고 계세요 라고 해서 슈팅 나왔죠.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수익도 챙겨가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는 선구안을 가지실 수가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오늘 공부할 종목명 남겨주시면 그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보내드려요. 하지만 오픈방에 오시게 되면 계속적으로 어느 오픈방이냐 그러면요 여러분 요거예요. 요 방 제가 보여드릴까요? 자, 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함께 하고는 계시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떤 방이냐면 이 방이에요. 이 방. 계속 여러분 이렇게 새로운 분들 막 들어오시잖아요. 지금 여러분들도 오시라니까요. 이렇게 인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계속적으로 이렇게 인증이 나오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가자 가자 뿅 간다 뭐 VI 걸리고 막 난리도 아니었지 않습니까 오늘요? 그죠? 여러분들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인증들 다 오픈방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오셔서 매매하시면서 수익도 챙겨가시고 공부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가지고 온 종목 바로 삼영엠텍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이슈는 아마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러시아에서 가스 공급을 중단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원전 수명을 연장시킨다라고 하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최근 관심도가 굉장히 많이 높아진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물론 여러 가지 호재와 뉴스들은 분명하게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종목 현재의 흐름들을 보시게 되면요. 굉장히 재미있는 흐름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상승을 시키고 하락을 시켰는데 상승했던 지점을 뚫어버렸습니다. 누구만이 할 수 있다? 세력만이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눌렀을 때 나오는 물량 테스트를 진행을 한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찾아냈고요. 그런 이후에 여기에서 지금 현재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자, 상한가가 나왔는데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가 않았다. 무슨 말이에요? 무슨 내용입니까?
위에서 던지는 물량이 많지 않았을 뿐더러 여기에 들어간 돈은 그다지 많지가 않다. 자, 세력들이 핸들링을 해 나가고 있는 이 아래 구간, 이 아래 구간에서의 나온 상한가를 보시게 되면 충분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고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대응 전략이 명확하게 수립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은 놓치시면 안 되시는 거예요. 자, 거기에다가 이 종목의 지금 현재 재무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요. 크게 나쁘지가 않죠. 물론 영업이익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모습도 아니고 당기순이익이 작년에 적자였어요. 자, 여기에 한 가지의 힌트가 숨어 있는 겁니다. 올해 1분기 때 흑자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분기 실적이 남아있지만 만약에 여기에서 검정색 잉크가 보인다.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된다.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세력들이 제일 좋아합니다. 왜? 그로 인해서 주가를 빵 띄워도 공시 낼 사유가 없거든요. 그만큼 지금 현재 아래에서 물론 6,750원에서 4,000원까지 위아래로 이렇게 자꾸 흔들면요, 여러분 개인들이 버텨낼 수가 없습니다. 이거 여러분 버텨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버텨냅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지금 아래 위로 흔들면서 파동을 만들어가면서 계속적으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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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들 들고 있는 물량 줘, 니네들 들고 있는 물량 줘 하면서 거래량들이 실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종목의 현재 신용매매 동향을 살펴보더라도요, 차트상으로 싹 보더라도 신용매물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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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물론 신용매물이 많이 올라간다라고 하게 되면 담보 비율에 맞춰서 반대 매매가 나올 수도 있는 위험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 참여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종목의 관심도는 그만큼 올라가고 있는 것이고요. 어찌되었든지 간에 5일선과 21선을 지지를 받아가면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주봉 보시면 더 확인이 되겠죠. 그렇죠. 이러한 모습들이 패턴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저점 관리를 해나가고 있고 추세 자체를 우상향으로 틀어놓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얘네들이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해먹었을까요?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얘네들이 여기에서 해먹었을까요? 안 해먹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종목 놓치시면 후회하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장세가 어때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에는 지금 장이 좋은 장인가요? 좋지가 않습니다. 어떠한 장세로 흘러가고 있냐면 개별 장세로 흘러가고 있어요. 이러한 장에서는요, 여러분 긴 호흡으로 길게 가져가는 종목들도 물론 포트별로 있어야 되기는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방망이 짧게 잡고서 빠르게 10에서 15% 정도 수익 나는 종목들을 빠르게 로테이션으로 회전을 하면서 매매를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시장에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오늘 저녁에 있는 CPI 발표가 이후에 분명하게 수급들의 변동성이 있을 것인데 여기에 따라서 지수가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계속적으로 매매를 이어가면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루에 10% 15%가 작나요? 작지 않아요, 여러분. 일확천금을 노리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여러분, 주식은요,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그리고 내가 어떻게 참여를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색깔은요 분명하게 바뀝니다. 자신 있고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버키스튜디오, 아우딘퓨처스, 일동홀딩스, 미래나노텍, 네스턴바이오 다 수익 냈죠. 한 달 됐습니까? 보름 됐습니까? 버키스튜디오 어제 영상 올려드렸고요. 미래나노텍 어제 영상 올려드렸고요. 아우딘퓨처스 올려드린 지 며칠이 됐습니까? 25% 수익권입니다. 참여하시는 분들 분명하게 제가 여러분들 같이 공부할 거고요. 어정쩡한 유료방 가셔가지고 1년에 막 1200만 원, 1400만 원 이렇게 결제하고 나서 하지 마시고 오셔서요. 100% 무료니까 같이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문자 보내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문자 보내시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가를 정해드리는데 대기 매수라고 되어 있죠. 상승하고 있을 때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수익이 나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자, 매도 사인입니다 라고 해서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일단은 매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추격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신 분들 모든 분들을 제가 취합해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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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첨부 파일을 접혀가지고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첨부 파일을 보게 되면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슈, 그리고 현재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찌라시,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익 무조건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방은 이렇게 몇 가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같이 원포인트 잡아드리면 원포인트 잡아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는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에요. 요 주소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수익 인증을 확인할 수 있는 블로그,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카페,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만 하신다라고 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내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수익도 중요해요. 그런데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내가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생 매매하면서 써먹을 수 있는 매매 기법 1번, 2번, 3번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이러한 종목은 왜 들어갔고 이러한 종목은 어디가 매수 타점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공부도 하시고요. 저녁에 퇴근하신 다음에 벽타기 쭉 하시면 어떠한 내용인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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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은 늘어나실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몇 강의 몇 개 본다라고 해서 실력 늘어나는 거 아니고요.
책 몇 권 읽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분명하게 여러분들 훈련이 필요한 기간이 있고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 같은 돈 시험하지 마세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해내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고요. 여러분, 일정 인원이 넘어가게 되면 오픈방 문 닫을 거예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공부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